자, 안녕하세요. 테스트 2의 21번 문장 삽입입니다. 문장 삽입인데 원래 이제 삽입된 문장이 어느 거냐 하면은 이 문장이 문삽으로 들어간 건데요. 이게 문삽으로 들어간 건데 이게 가장 적절한 것이긴 해요. 문장 삽입으로 가장 적절했던 것입니다. 일단 가봅니다. 여기서 이제 어휘 정도가 일단 가치가 있어 보이고요. 문삽은 어차피 이제 뭐 순서 뭐 보면은 이제 알 수 있으니까 출제가 이렇게 되니까 이건 언급은 뭐 않기로 하고 once formed 일단 형성되어지면 oil and natural gas do not necessarily stay trapped in the source rock of the origin. 일단 이제 여기서 이제 가스나 기름이 이제 형성되어졌을 때 얘기를 하는 거죠. 장기간 시간에 걸쳐 일단 형성이 되어지면은 이 기름이나 이 가스가, 천연가스가 반드시 갇혀 있을 필요는 없다 하는 거죠. 그들이 원래 그들의 이제 기원이 되는 원천의 바위 속에 갇혀 있을 필요는 없다. 원래 바위 속에 꼭 바위가 아니라 할지라도 일반적으로 바위 속에 있나 봐요. 그러니까 바위 속에 갇혀 있을 필요는 없다 하는 거예요. Instead 대신에 they can migrate. 그럼 여기서 같은 경우는 그 의미로 정은 not stay, not stay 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문법일 때는 이제 stay trapped 갇혀 있는 게 되지 걔네가 가두는 게 아니니까 과거분 상태가 되는 거고 반드시 갇혀 있을 필요는 없다. 그래서 그들이 결국 이동한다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 같은 경우는 가스나 오일이나 가스가 이동한다가 초점이에요. 이동한다가 이게 초점이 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제목으로 간다 했을 때는 제목형일 때 형성된 이제 이 기름이나 가스의 이동이라는 표현이 돼요. 그래서 이제 이동을 할 수 있다 하는 거죠. 대신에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In response to pressure differentials. 무엇에 의해서? 압력 차이에 반응해서죠. 어디에서? In the surrounding rock. 그 주변에 있는 바위들의 압력 차이에 근거해서. 그러니까 기름이 여기에 딱 이렇게 있는 바위가 한 덩어리 있어. 근데 옆에 있는 바위들이 압력을 쫙 가해. 그러면 기름이 빠져나온다. 뭐 이 정도로 보면 되겠죠. 안 그러면 요놈이 막 밀어. 그러니까 얘가 밀려. 그래서 이게 이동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보면 돼요. 뒤로 가면 to do so 그러기 위해서는 the source rock must have tiny pore. 여기서 pore라는 건 구멍입니다. 조그만 구멍들을 가지고 있어야만 하겠죠. 이 바위에 구멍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create pathway. 그러니까 구멍이 있어서 구멍이 이제 하나의 통로 역할을 한다죠. 그죠? Pathway. For the oil and gas to travel. 이것이 기름이나 가스가 이동할 이렇게 되죠. If the source rock is too fine grained. 여기서 fine grain이라는 얘기는 결이 곱다 하는 거예요. 결이 곱다 하는 게 나무가 있다 그런데 나무가 맨질맨질한 거. 맨질맨질하면 이게 빠져나가기가 힘든 상황이 되겠죠. 그죠? 나무 껍질이 막 좀 거칠다 그런다면은 뭐 물이 스며든다든가 공기가 스며들 수가 있는데 맨질맨질하면은 스며들기가 힘들 거라고요. 그래서 그 기름 품고 있는 이 원천의 바위가 아주 그 결이 곱다면은 then the petroleum material Remain captured. 그러면 이게 remain captured. 붙잡혀 있게 된다 하는 거죠. 안에. 여기서 이제 captured라는 개념은 여기서 remain captured나 여기에는 stay trapped나 의미상은 같은 의미라는 거 알겠죠? 이 captured가 trapped하고 의미상은 같다 하는 거예요. 갇혀있게 되죠. within the source rock. 그 원천인 바위 속에 여기에 갇혀있게 된다 하는 거예요. Often the rock above the petroleum source rock is saturated with water. 이게 종종 이 바위, 그러니까 이 석유 원천인 바위 위에 있는, 석유 원천인 바위 위에 있는 바위가 is saturated with water. 그래서 석유 원천인 바위, 이게 바위가 있다 그러는데, 있는데, 이게 바위가 있는데, 이 위에 있는 바위가 또 있어요. 이 위에 있는 바위가, 이게 원천 바위야. 석유 원천 바위인데, 이 위에 있는 바위가 또 있는데, 이것이 saturated with water. 그러니까 물로 그저 흠뻑 젖어 있다. 물로 흠뻑 젖어 있다. 그러면 위에서 얘기했던 여기서 이제 길을 만들어내는 공기 구멍이 있어야 되는데 공기 구멍이 다 막혀 있는 거죠. 물로 막혀 있으니까. 그죠? 포화되어져 있다 하는 거예요. 물로 포화되어져 있다 그러면 물이 스폰지에 물이 꽉 젖어 있으면 스폰지 구멍이 없어지겠죠. 그런다면은 in this case, 이 경우에는 the gas and oil, 이제 가스나 오일이나 이거 둘 다가 both being lighter than water. 여기서 분사구문입니다. 이 둘 다가 어쩌는데 being lighter, 더 가벼운데 물보다는 더 가벼운데 그래서 이제 어휘의미로 간다 치면 더 가볍다 하는 건 알 수 있겠죠. 가스가 더 기름이 더 가볍잖아요. 물보다 가벼운데 이놈들이 결국 어쩐다? 이놈들이 뭐야? Ascend. 이게 왜 ascend야? 잠깐만. Ascend 올라간다. Often rock. The rock above the petroleum source rock is saturated with water. 이렇게 되네요. 그러니까 이게 원천 바위가 있는데 이게 물이 이제 젖어 있다 그러면은 물이 가령 이렇게 이제 스며든다 그런다면 여기선 그렇게 봐야 되네. 그러면은 물보다 이 기름이 가볍기 때문에 이거를 물이 있는 대로 물보다 더 가벼우니까 이게 더 위로 올라가서 일이 뜨게 되는 거죠. 이 위쪽에. 물이 결국은 여기가 물에 젖어 있다는 얘기는 물기가 있는 게 돼. 물기가 없으면 이건 그대로 있겠죠. 근데 이게 물기가 있으니까 물기보다 위로 올라간다. 가벼우니까. 내리누르는 압력이 있을 텐데, 그러니까 물에 있는, 이게 지금, 여기는 이제 기름이 있는데 이 기름보다 뭐야, 그 무거운 물이 결국 이거를 이제 내려오면서 기체나 기름은 올라가는 이게 되겠죠. 여기서 같은 경우. 올라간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어는 지금 여기까지 보면은 어휘가 가능해진다 하는 겁니다. As a consequence. 따라서. 여기서 같은 경우 지금 순서로 가는 건 알 수 있겠죠. 따라서 the typical migration route is upward. 그러니까 당연히 올라가는 거지. 왜? 더 가벼우니까 당연히 올라가야 돼. 올라가거나 혹은 아니면은 못 올라가면은 옆으로 퍼진다 해서 이제 뭐 sideways 옆으로 퍼진다 하는 거죠. And it continues. 이게 이제 계속됩니다. Until the oil and gas encounter barrier. 이것이 결국 뭐를 만날 때까지? 장애를 만날 때까지죠. 장애물을 만날 때까지. In the form of impermeable rock. 어떤 형태의 장애물이냐 하면은 뚫고 갈 수 없는 장애물이에요. 여기서 이 per란 얘기는 뚫다는 얘기고 me란 얘기가 가다 흐르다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뚫고 흐를 수, 여기서 이건 not의 의미예요. 뚫고 흘러갈 수 없는 것을, 없는 형태, 이제 없는 바위 형태의 장애물을 만날 때. 그러니까 이렇게 쭉 올라가. 근데 이 위에는 바위가 딱 있는데 이 바위는 아예 뚫을 수가 없는 아주 뭐 화강암이라고 해야 될까? 이제 이 바위를 만나니까 더 못 올라간다. 이렇게 되죠. 갑니다. Rock that is too dense to contain the pores. 이 바위가 어떤 바위냐면 너무 밀도가 높아서 too to로 갑니다. 그래서 너무 so가 되면 안 돼요. 너무 밀도가 높아서 구멍을 포함하지 못하느냐, too to에서. 그래서 이 부분 이렇게 해도 이 too가 too to이기 때문에 부정의 의미라 하는 걸 알아야 된다 하는 거죠. 구멍이 없는, 너무 밀도가 높아서 구멍도 없고 또 pathway도 없는 거죠. 뭐 할 pathway는 필요한 이렇게 돼가. For the further migration, 좀 더 이동하기 위해서 필요한 이 통로나 구멍을 포함하지 않은 너무 밀도가 높아서 이런 바위라 할 수 있는 이 통과 불가능한 바위의 형태로 되어 있는 이 장애물을 마주칠 때까지 계속해서 이놈이 이제 그 이동을 한다 하는 거죠. 뒤로 갑니다. Because the gas is lighter than oil. 이 가스가 그 기름보다 더 가볍기 때문에 it accumulates above the oil. 이것이 축적되죠. 기름 위에. 당연히 위에서 쌓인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기름이 여기가 있으면 그 위에 가스가 쌓인다. 이렇게 돼요. And just beneath the impermeable rock. 그리고 어디 밑에서. 그러니까 이것 위에 축적이 되는데 기름 위에 가스가 쌓여. 이게 가스니까 가스는 그러니까 이게 기름이 있다 쳐. 이걸 아까 봤더면은 여기가 뚫을 수 없는 impermeable한 바위예요. 그죠? 원래 가스 원천 바위는 여기 있고 물기가 좀 있고 구멍이 있어서 이리 올라갔어. 근데 물 위로 이제 이게 물기라 치면 이 위로 올라가는데 기름이 여기에 뜬다. <laughs> 이걸 뭐 기름이 여기에 뜬다. 그러면 이 기름보다 뭐가 더 가벼워요? 이 기름보다는 가스가 더 가볍잖아요. 가스가. 색깔이 구분이 안 돼. 가스가 더 가벼우니까 가스가 여기에 이제 있게 된다. 그러면은 이 시추를 해가지고 딱 뚫은 다음 가스를 먼저 꺼내고 기름을 꺼내고 뭐 이렇게 되겠죠. 의미상.
그래서 just beneath the impermeable rock. 그래서 뭐야? 그것이 축적됩니다. Above the oil. 기름 위에. 그리고 바로 무엇 밑에? 아, 이거 바로 밑에죠. 그러니까 이게 impermeable rock인데 바로 밑에 축적이 된다. 이 사이에 이제 들어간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그 전체 내용을 보면 이 부분 이렇게 나올 수도 있죠. it이 가스라는 거 안 되면 이것이 있는 위치가 이렇게 된다 하는 거 정도는 알 수 있죠. 근데 이게 빈칸 가치가 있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근데 전체 흐름에서 특정 부분을 빈칸으로 낸다 치면 이거 부분 말고는 별로 없어요. 이게 that 어떤 바위냐면 that constitute a seal and prevent further travel. 구성하는 이에요. 무엇을 구성하냐면은 이게 지금 못 가게 하는 거니까 이게 이제 그 막음질을 하는 게 돼버리잖아. 봉인이 되는 거지. 봉인. 봉인해버리고 더 이상의 이동을 못하게 하는. 이걸 봉인해가지고 더 이상 이동을 못하게 하는 그 바위죠, 이게. 그래서 여기서도 이 부분도 빈칸으로 가는 거는 가능해요. 근데 여기서 같은 경우는 초점이 뭐냐 하면은 그 기름이나 가스의 이동과, 그죠? 그 뭐라 그래? 이동과 그러니까 그 이동 방해 뭐 이 정도가 되겠죠. 근데 뭐 제목으로 내기는 좀 그래요. 그래서 기본적인 게 이제 어휘고 문삽은 일단 가능했다 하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어휘는 좀 더 다양하게 나아지죠. 어휘 자체는. 그리고 이 부분 정도가 이제 빈칸으로 간다면 간다. 그래서 나름에는 예, 문삽하고 어휘하고 뭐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이거 말고는 뭐 다른 건 없습니다. 그리고 TA22로 가겠습니다. 네.